아직까지도 많은 고객님들이 이 제도를 잘 모르고 계셔서 활용을 못하고 계신 부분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두코바.
국토교통부에서 진행하는 그린 리모델링 제도가 있어요. 창호가 1,000만 원이 나오든 800만 원이 나오든 여러분들께서는 목돈 부담 없이 분할로 60개월로 해서 나눠 내시면 되고요. 거기에 대한 이자를 국토교통부 산하 그린 리모델링 창조경제센터에서 그 이자에 대한 지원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 부담 없는 꼭 제도를 활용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창호교체 비용이 500만원이라고 가정해봅시다. 그린 리모델링을 활용하면 이자의 일부분을 지원받으실 수 있어 목돈 부담이 덜하답니다. 500만원 기준 한 달 85,000원으로 창호교체를 받을 수 있어요.
그린 리모델링 별로던데.
라고 하시는 분들 계세요. 목돈 부담이 되시는 분들을 위한 제도라는 점 기억해주세요.